정성기한테 너랑 정윤재 절대 안 된다고 못 박았으니까 그렇게 알아.
아빠는 도대체 윤재 씨 아버님한테 뭐라고 한 거야? 내가 그렇게 윤재 씨 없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도와주진 못할 망정. 대체 뭐라고 다니는 거냐고. 아, 어? 어? 분명히 아팠어. 완전히는 아니지만 감각이 있어. 이제 걸을 수 있는 건가? 일어섰어.
홍주야, 괜찮아?
괜찮아.
이렇게 해봐. 내가 앉혀줄게.
됐다니까? 왜 들어왔어?
아, 작년에 송인에서 출시한 구두 디자인 좀 보고 싶어서.
저기 있어.
도와줄게.
혼자 할 수 있다니까?
그래, 알아. 근데 혼자는 힘들잖아. 침대로 가려는 거야? 하나, 둘, 셋! 으쌰!
아. 이게 말이 돼? 눈앞에 침대에 앉는 것조차 다른 사람 도움을 받아야 한다니. 이 다리로 평생 어떻게 살아? 시간이 흘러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아.
홍주야.
그만 나가. 너한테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아.